자, 오른쪽 도형 O, A, B, C, D, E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점 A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이게 문제고, 좌표 평면에 다시 한번 나타내 볼게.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자, 2, 4, 6, 8, 10, 10,0. 여기가 A점이다. 10,0. 그 다음에 B는 이 정도 되네. B가 10,3. 그 다음에 C가 4,3. C가 4,3. 그 다음에 D가 4,1. E가 여기 1이다, 1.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점 A를 지나고 이 도형을 넓이를 이등분한데 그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이게 문제인데, 여기 넓이는 얼마냐면 여기가 4니까 4 곱하기 1 하면 여기가 넓이가 4네, 4. 4. 여기는 6, 6, 3, 18 하니까 여기가 18이야. 그러면 합하면 22지. 넓이를 딱 2등분 하려면 11이 되겠지. 11. 근데 여기가 9야. 이렇게 나눠보면 여기가 9야. 9. 여기가 9고 얘도 9야. 그러니까 2등분을 하려면 전체 넓이가 22였으니까 11이 되면 되거든. 그러니까 어디를 지나야 되냐? 여기를 지나. 요렇게. 여기. 요렇게 지나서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돼. 자, 이 점은 어떻게 결정이 되니? 얘가 9니까 얘 넓이가 2가 되게 결정을 해야 돼. 2가 되게. 2 더하기 9 하면 여기 11 되겠잖아. 나머지 여기가 7이니까 여기가 7이고 여기가 4면 어때? 여기가 7이고 4면 여기도 11 되겠지. 그러니까 이 점의 y좌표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이 점의 y좌표. 이 점의 y좌표는 얘의 높이겠지? 이 점의 y좌표를 뭐 h라고 해보면 여기가 지금 6이거든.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h는 7. 이렇게 되겠잖아. 이 y좌표가 높이야 지금. 이 점의 y좌표. 이 점의 x좌표는 4잖아. 이 점을 우리 p라고 해볼까? P. 그러면 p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4, 이렇게. 얘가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가 3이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누면 3분의 7 이렇게 되겠잖아.
그렇지. P가. P의 좌표 6, 여기가 3분의 7 이렇게 돼야 14가 나오고 여기 넓이가 7이겠잖아. 그리고 7 더하기 4에서 11이 되겠지. 여기가 11이 되면 요 위에도 11이 되겠잖아. 자, 이 P점과 A점 10,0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된다. 그러면 X의 변화량이 6이고 Y의 변화량이 마이너스 3분의 7이야. 여기서 여기를 빼서 6이고 여기서 여기를 빼서 마이너스 3분의 7, 마이너스 18분의 7 이렇게 기울기 구하면 되겠네.